예, 안녕하세요. 예, 조이비, Joybell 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어, 십일 월요일입니다. 어, 오늘도 어, 저 말레이시아 페낭섬에 있는 어, 페라난칸 어, 박물관이라는 그 중국과 말레이 사람들 이제 혼합된 그런 문화를 이렇게 보여주는 어, 그런 박물관이고, 여기서는 어, 그런 그 당시 한 백여 년 전에 살았던 실제 거주하였던 어, 그 집에 장식해 놓은 그런 가구들, 집기들, 그런 뭐 도자기나 그런 그 당시 이제 인테리어들을 이제 볼 수 있었던 어, 그런 박물관이었습니다. 어, 여기 박물관은 어, 어른 기준으로 어, 약 이십 링겟 정도 되었고요. 어, 한 육천 원 정도 이제 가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본 박물관은 어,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었고, 어, 그 면적은 아주 뭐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가는 그런 국립박물관이나 그런 박물관처럼 뭐 아주 크진 않았습니다. 어, 크진 않았고, 또 왜냐하면 그 당시에 실제로 그 집안에 살았던 그런 어, 부자들이 살았던 그런 집들이었고, 그래서 이제 그런 집에 살았던 걸 다 장식품들을 어, 다시 전시를 잘 해가지고 어, 일반 사람들에게 어, 박물관으로 이제 공개하는 어, 그런 이제 실제 살았던 장소입니다. 그러나 그 어, 내부에는 어, 가는 곳마다 뭐 용도마다 주방이며 주방, 뭐 침실이면 침실, 또 뭐 거실이면 거실, 식당, 그런 실내에서 어, 주로 외부 정원 같은 거는 거의 보이지 않았고, 그 실내에서 그 일, 이 층에서 주로 이제 그 식구들이 생활하는 장소들이 어, 아주 잘 정리되어 있었고, 가는 곳마다 어, 또 신기한 그런 어, 저희들이 이제 자주 보지 못했던 그런 어떤 가정 문화들, 가정 물건들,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더불어 어, 이와 같이 그 실제 사용했던 그런 중고 물건들, 또 이제 유물들, 어, 혹은 어, 어떤 그런 도자기류를 어, 직접 판매도 어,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그 기념품 판매하는 장소였고, 이제 예전에 실제 사용했던 그런 식기류들이 전시되어 있었고, 또 그 중에는 어, 실제 신규 어, 제품들로 이제 판매도 이제 하고 있었습니다. 음, 여기는 이제 방들이 어, 조밀하게 이렇게 이어져 있었고, 또 어떤 그 식당이나 주방 이제 공간이 또 지나가면은 또 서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, 또 서로 뭐 각자의 생활을 하든 어떤 뭐 책을 읽든 뭐 그런 또 휴식의 공간도 이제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 이곳에서 파는 거는 어 이제 식기호를 지나서 그런 장식물, 어떤 뭐 금속 장식물, 그리고 어떤 금붙이나 어 목걸이, 팔찌들, 그런 액세서리들이 어 많이 또 전시가 되어 있었고, 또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당시가 이제 백 년여가 더 오래 전, 어, 모습인데도, 어, 지금까지, 어, 지금 봐도 어떤 명품처럼, 어, 느껴지는 그런 소재와 또 디자인들, 또 그런 칼라들이, 어, 지금 봐도, 음, 하나도 너무 옛날이라고 생각되지 않도록 또 구식이 아닌 것처럼 어디 뭐 명품 백화점에 온 것처럼 이제 그런 물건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취미생활을 하는 그런 이제 악기들도 있었고, 또 벽에 액자들을 어, 걸어서 가족 사진들, 이제 개인 사진들, 그런 것들을 어, 소장하는 자리도 어, 있습니다.
한 우리가 입장했을 때가 오전 열 시 반 정도였는데 여기서 이제 퇴실을 하기까지 한 열두 시 한 십 분 정도까지 있었는데 한 시간 한 삼십 분여 동안 지루함 없이, 어, 일 층, 이 층에 그런 전시 시설들을 잘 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가기 전에는 뭐 많이 뭐 박물관이라 해서 좀 따분할 것 같고 재미없을 것 같았는데 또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또 호기심도 생겼고, 아, 또 그 당시 이제 중국에서 넘어온 또 화교들과 여기 말레이 반도에 있는 이제 원주민들의 그 혼합된 문화들을 또 볼 수 있었던 또 그런 유익했던 시간도 되었습니다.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, 어, 일 층에 어떤 용도의 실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어떤 뭐 창, 전시실, 그 당시에도 전시실이나 어떤 창고 개념으로 있었던 실에 이제 실제 그때 착용했던 그런 신발들, 그런 의류들, 이제 그런 것들이 전시가, 어, 되어 있습니다. 또 소재들도 이제 비단 소재들, 그런 소재이어서 색깔이 변하지 않았고 지금도 그 신발 하나하나에 또 장식이나 그런 반짝거리는, 음, 그런 소재들을 써서, 어, 고급스러운, 어, 지금 봐도 괜찮은, 어, 품질들의 전시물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어, 오전에는, 어, 말레이시아 조지타운 쪽 바닷가 근처에 있는 페라나칸 박물관에, 어, 가족들과 또 여기 현지에 있는 친구와 누나들, 아이들과 함께, 어, 구경했던, 어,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